손흥민 MLS 선발 데뷔전 출격. 보스턴 원정에서 열린 뉴잉글랜드 레볼루션전 LAFC가 2-0 승리. 손흥민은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선발 풀타임 활약. 전반엔 활발한 움직임으로 수비 라인을 흔들며 위협적인 장면 연출. 후반 35분 직접 얻어낸 프리킥 키커로 나섰지만 슛은 골키퍼 정면. 후반 추가 시간 날아온 크로스를 헤더 슈팅했으나 또 골키퍼의 막힘. 그러나 경기 종료 직전 결정적 장면. 손흥민이 역습 상황에서 중원에서 공을 잡아 수비를 끌어낸 뒤 왼쪽으로 절묘한 패스. 초니에르가 받아 왼발로 마무리 골. 손흥민 드디어 MLS 첫 공격 포인트 기록. 이 승리로 LAFC는 승점 43점, 서부 콘퍼런스 4위 도약. 토트넘 시절 동료 위고 요리스와 함께 그라운드를 누빈 점도 화제. 프리미어리그 레전드 손흥민, 이제는 MLS 무대에서도 존재감 입증. LA 다저스가 8월 28일 현지 기준 다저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신시내티 레드전 시구자로 손흥민 LAFC를 초청. 오타니 쇼헤이 선발 등판 가능성으로 한일 슈퍼스타가 같은 무대에 설 수도 있다는 기대감 조성. 시카고 파이어 원정 데뷔전에서 환영 속에 성공적 시작. 이곳은 축하 분위기였다는 발언 언급. 다저스 시구 이후 NBA LA 레이커스 팁오프 행사까지 초청. 미국 매체 어반피치는 MLS 홍보대사로서 역할을 수행 중이라고 평가. 8월 31일 홈 데뷔전 샌디에이고 FC전이 유력. 다저스 시구는 이 홈 데뷔를 앞두고 분위기를 달구기 위한 LA 스포츠계의 환영 퍼레이드로 해석 가능. 8월 9일 토. LAFC 시카고 파이어. 현지 시간 오후 530 PT 한국 시간 다음 날 오전 930 KST 8월 10일. 8월 16일 토. LAFC 뉴잉글랜드 레볼루션. 현지 시간 오후 430 PT 한국 시간 다음 날 오전 830 KST 8월 17일. 8월 23일 토. LAFC FC 달라스. 현지 시간 오후 530 PT 한국 시간 다음 날 오전 930 KST 8월 24일. 8월 31일 일. 홈 vs 샌디에이고 FC. 현지 시간 미정. 9월 13일 토. LAFC 산호세 어스케이크스. 현지 시간 오후 430 PT 한국 시간 다음 날 오전 830 KST 9월 14일. 9월 17일 수. LAFC 리얼 솔트레이크. 현지 시간 오후 1030 PT 한국 시간 다음 날 오후 230 KST 9월 18일. 9월 21일 일. 홈 vs 리얼 솔트레이크. 현지 시간 오후 900 PT 한국 시간 다음 날 오전 100 KST 9월 22일. 9월 27일 토. 홈 vs 세인트루이스 시티 SC. 현지 시간 오후 830 PT 한국 시간 다음 날 오전 1230 KST 9월 28일. 참고사항. 시간은 현지 기준 PT에서 16시간을 더해 계산했습니다.
8월 31일 홈 경기 시간은 현재 미정이며 확인 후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다른 대회 일정 리그즈컵, 챔스컵 등은 제외된 순수 MLS 정규 시즌 경기입니다.